지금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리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첫 번째, 경제가 잦아들었기 때문에, 이제 파이가 커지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파이가 커지지 않는 부담을 젊은 사람들이 지게 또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잘못은 누구? 그 잘못은 누구라고 묻는다면 <laughs> 저희 세대입니다. 저희 오팔육 세대가 잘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에서 그때그때 룰을 바꿔놨어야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 제조업 생산직 같은 경우에 처음 들어간 그 젊은 근로자하고 삼십 년 일한 근로자하고 이 그 보수 월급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한 세 배, 삼 점 삼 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일본은 한 두 배 정도. 일본이 옛날엔 우리보다 더했어요. 그런데 그동안은 많이 깎아서 스웨덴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가 스웨덴 굉장히 선진적인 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스웨덴은 일 점 일 정도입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당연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나는 애를 대학을 보내야 되니 나는 돈을 많이 받아가야 돼 라고 얘기하는 얘기를 들으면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시죠? 당연한 건 없습니다, 세상에. 같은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이 혼자 사는 사람이든 그 사람이 저 한 집안의 가장이든 그렇게 큰 차이가 날 이유가 없다고 운영되는 나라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거는 노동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 그러면 모든 부담이 젊은 사람들한테 가 있는 구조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아마 젊은 분들은 직접 느끼시도 했겠지만 지금 뭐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나 이런 데 다 기계들이 들어와 있죠? 그 기계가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한 게 언젠지 기억하시죠? 그게 사 년 전입니다. 삼 년 전. 그게 뭐냐? 이 정부 들어서서 그 최저임금을 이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올렸습니다. 들으면 되게 일하는 사람한테 좋을 것 같지만 전문가들은 걱정하는 게 이렇게 너무 급속하게 올리면 경제가 이것을 소화하지 못하면 일자리를 줄인다라는 걸 다들 걱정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수준의 경제는 이 년 동안 삼십 퍼센트를 소화할 길이 없습니다. 이미 상당히 높은 수준에 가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도 그리고 경제성장률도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소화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거의 모든 지금 뭐 동네 분식집도 다 기계죠. 이렇게 기계로 바뀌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습니까? 사장님들이 기계를 한번 쓰고 나면 사람을 안 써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기계를 갖다 놓는데 돈 들어가는 것만 걱정이지, 일단 이거 한 삼백만 원짜리 들여놓고 나면 그러면 아르바이트를 쓸 필요가 없게 되잖아요. 그러면 인건비를 몇 달이면 뽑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구조가 안 그래도 지금 이게 잘 만들, 일자리가 만들어지지 않는 구조인데 정치를 굉장히 잘못한 겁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그리고 그렇게 굉장히 잘못한 것들의 뒤에 뭐가 있냐면, 저는 이 오팔육, 그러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 크게 분출했던 오팔육 정치 세력, 민주화를 가져온 민주화 세력과 그리고 그때 그 분출했던 같은 동료 관계였던 이 저 귀족노조들, 이분들이 서로 굉장히 친한 관계였고, 그래서 이것이 현재까지 쭉 오다가 우리 경제가 가라앉으면서 개혁이 필요하고 뭔가 이 사회 규칙을 바꿔야 되는 지금 이분들이 자리를 버티고 있으니 점점 더 이 미래가 잘 안 보이는 상황이 지금 돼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저만 해도 나중에 나이 들면 국민연금 받아야 되거든요. 국민연금 받아야 되는데 앞으로 삼십 년 지나면 국민연금 고갈된다는 거잖아요. 다 알고 있습니다. 삼십 년 있다 고갈되는 거. 그럼 삼십 년 있다 고갈될 때 여러분들은 뭘 하고 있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때도 연금을, 보험료를 내고 있거나 아니면 받기 시작하겠죠. 근데 그게 완전히 고갈된 다음에는 보험료가 지금보다 서너 배가 뜁니다. 그러니까 제도 자체가 남아있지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굉장히 앞이 안 보이는 그 조건 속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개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정부 시작할 때 개혁한다 그랬지만 개혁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대통령께서 어 이거 개혁은 국민들이 안 좋아해 이러고 접었어요. 이게 당연히 개혁, 이 국민연금이 계속 가기 위해서는 보험료를 올리, 올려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아, 국민들이 싫어하는 짓은 하지 마 이래가지고 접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고갈되는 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일을 누가 해야 되냐? 그러면 사실은 정치가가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이거를 국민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여러분들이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이 돼 있을 때 저는 팔십이나 구십이 돼 있겠죠. 근데 그, 그 시대에 갔을 때 우리 사회가 정말 지속까지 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비참한 상황이라면 그거는 지금 우리가 미리 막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우리 노인 비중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앞으로 삼십 년 뒤에는 이게 지금 사십 퍼센트가 돼요. 그러면 애기들 빼놓고 지하철 타면 반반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저 같은 노인 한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되는 시대가 이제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빵빵하게 경제활동을 잘하고 있지 않으면 나라가 존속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노인들은 노인들에게 들어가는 그 세금이 굉장히 많거든요. 불과 삼십 년 만에 지금 젊은 사람 다섯 명이 노인 한 명을 먹여 살리거든요. 삼십 년 뒤에 이게 일 대 일이 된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폭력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대로 된 그 정치를 하거나 정책을 하는 사람이라면 너무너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래서 사실 저 같은 사람은 지금 나라가 빚을 더 낸다 이럴 때 굉장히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상황은 젊은 사람 다섯 명이 세금을 내서 고령자 한 명을 먹여 살리는 시대인데 지금도 우리가 우리 지출을 제대로 저 소화를 못 시켜서 빚을 내서 다음 세대로 넘긴다? 다음 세대는 이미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먹여 살리는 시대가 돼 있을 텐데 우리 것도 지금 제대로 소화 못해서 다음 세대로 빚을 넘긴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예민합니다. 우리나라가 빚을 막 내는 것에 대해서. 작년에도 백 조 넘게 빚을 냈고 올해도 그렇습니다. 근데 작년하고 올해는 코로나이기 때문에 비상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정부 시작하고 코로나 전에도 계속 빚을 많이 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노조가 원하는 최저임금 대폭 인상을 하고 나니까 경제가 너무 빨리 망가지니까 그거를 막 세금으로 막은 거죠. 그래서 이 코로나 이전부터 재정이 굉장히 망가졌습니다. 빠르게 망가졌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 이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상황은 청년들, 여러분들의 미래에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구조를 아무도 정말 온 목소리를 다해서 고치려고 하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보다 사십 대, 오십 대가 훨씬 인구가 많아요. 우리 오십 대가 이십 대보다 한 이백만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 표만 신경 쓰는 정치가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할 이유가 없어요. 당장 다음 선거만 생각하면 굳이 국민연금 개혁 안 해도 되고, 굳이 노동시장 개혁 안 해도 되고, 지금 젊은 사람들이 힘들건 말건 굳이 얘기를 꺼내서 이 마찰을 일으킬 필요가 없습니다. 오 년만 생각하는 정치가라면. 그런데 그렇지 않은 정치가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실은 이 문제를 계속 끄집어내놓고 우리가 뭐를 고쳐야 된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정치가들은 어차피 표를 받아야지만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뜻이 높고, 어, 생각이 똑바른 정치가라도 국민들한테 외면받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설명해야 되지만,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호응을 해줘야 됩니다. 국민들이. 호응과 관심이 없으면 이런 일은, 어, 계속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주 다행스러운 일 중에 하나는 지, 이, 지난번 우리 재보궐선거 때 부동산이라든가 일자리 때문에 사실 이 정부의 실책, 가장 큰 실책이 부동산하고 일자리인데 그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억눌린 젊은 에너지들이 많이 표출이 됐죠. 지난번 그 서울, 부산 선거 때. 사실은 이게 정치가들한테는 희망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가들이 아무리 청년들을 위해서 뭔가 개혁을 하고 싶어도 호응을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근데 지난번 그 재보선, 재보궐선거 때 저, 젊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주기 시작하면서 지금 지난번 서울, 부산 선거 끝나고는 다음 대선도 이렇게 될까봐 정치가들이 젊은 사람들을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선심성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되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때까지 젊은 사람들은 별로 정치가들이 신경 안 써도 되는 존재들이었어요. 왜냐? 정치에 관심이 없으니까. 젊은 사람들이 목소리도 안 내고 정치에 관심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차피 표가 안 돼 이러고 정치가들이 다 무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저 뭔가 좀 달라지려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앞서 현재 대한민국의 문제점을 조금 짚어주셨는데 혹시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행복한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일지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한 문장이요?
두 문장도 괜찮습니다.
<laughs> 국민들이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희망을 갖는 사회. 여러분들 미래를 생각하면 어떠세요? 두렵지 않나요? 그러면 정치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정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굉장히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국민들을 무서워하지 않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그 어떤 상황이 닥쳐도 변화, 자기 자신을 거기에 적응시킬 수 있는 능력을 전체 시스템에서 만들어주고 혹시라도 실패하면 밑에서 받쳐주고 올려주는 게 있으면 사람들이 겁을 안 내죠. 두 가지죠. 내가 떨어져도 다시 올라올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변화 속에서도 내가 능동적으로 그 흐름을 탈 수 있다.
이 다양성이 자꾸 증가하는 시대에서 뭐 이 정책에 대해서는 내가 보수 정당을 지지를 하지만 다른 정당의 다른 정책에 대해서는 진보 정당을 지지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 제가 정치를 봤을 때는 뭔가 뭐 빨간색, 파란색, 진보, 보수 이렇게 선이 확실하게 그어져 있는 느낌이고, 제가 생각하는 정치의 모습은 그런 선이 없이 내가 보수를 있더라도 진보를 좀 더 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정치의 모습은 의원님이 현재 생각하시는 입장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예, 예, 예. 어, 예. 제가 지금 보는 지금 시대의 정신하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왜냐하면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민주화 세대에 제가 꼬랑지인데 민주화 세대의 한참이죠, 제가. 민주화 세대라는 게 팔십칠 년 육이구로 시작해서 지금 이제 삼십오 년 됐단 말입니다. 삼십오 년의 끝자락이라고 저는 확신해요. 이 시대는 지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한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 지금 바로 저 말씀 때문입니다. 이 삼십오 년의 한국 사회를 이끌어온 민주화 세력의 특징은 뭐냐면 산업화 그 개발 독재에 저항하면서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를 형성했어요. 그래서 뭐냐면 머릿속에 아주 깊이 나는 개혁군이고 <laughs> 너는 죽어야 돼. 네가 죽어야 내가 살아. 이게 머릿속에 아주 박혀 있습니다. 그게 그 당시에는 하나의 진보적인 흐름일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산업화 세력의 개발 독재를 그 저항해서 민주화를 가져온 세력이잖아요. 근데 이게 최근에 왜 이, 이 시대와 안 맞는다는 게 느껴지냐면 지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삶의 그 구성하는 가치가 여러 개예요. 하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 하나를 대표하는 정치 세력들은 다 같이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우리하고 너네, 너네 같이 있는 거고 우린 공존하는 사이야. 근데 너네가 추구하는 가치는 이런 거고 그것 말고 이것도 있고 나는 이거, 이거, 이거를 하고 이거 하지만 그 밑바닥에 흘러야 되는 것은 뭐냐면 다양성을 존중하는 거예요. 너하고 나하고 다른데 그 다른 걸 아는데 다 괜찮을 수 있어. 나도 옳지만 너도 옳을 수 있어. 이게 이백 년 전에 민주주의가 만들어질 때 정치학자들이 고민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민주주의의 본질이 뭐냐면 공존이에요. 공존과 다양성. 나도 옳지만 너도 옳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네 얘기를 잘 듣고 그리고 나는 너한테 설득당할 용의가 충분히 있다. 그런데 너 역시 나처럼 내 말에 설득당할 그 정도의 합리성과 인내심을 가지고 내 말을 들어줄래? 이게 민주주의입니다.
무조건 다수결로 그냥 너 이기고 나 지고 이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논쟁과 그 토의 과정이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새로운 시대가 지금 와야 되고 한 시대가 가고 있다라고 제가 느끼는 게 지금 우리 정외과 학생이 지적한 그 문제입니다. 민주화 세력이라고 얘기하는 지금 오팔육 세대는 머릿속에 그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 세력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실 그런 느낌을 가져요. 이분들이 지난 삼십 년을 나만 옳고 나만 그, 저, 개혁 세력이고 상대방은 다 부도덕해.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다 그런 식이잖아요. 사람한테 적폐라고 부르는 순간 그건 너랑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이런 이상한 정치 문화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정외과 친구는 자신이 공부하는 게 그거기 때문에 그거를 아주 날카롭게 인지하고 있지만 다른 친구들은, 다른 학생들은 원래 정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정치는 원래 그렇게 하나가 죽어야 하나 사는 건가 보다. 죽기 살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오팔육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 시대는 끝나야 돼요. 왜냐하면 그 시대가 왜 끝나야 되냐? 여러분들이 지금 그걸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문제에 있어서는 나는 이 당을 좋아하고 이 문제에 있어서는 이 당을 좋아하고 나는 이럴 때는 그 뭐죠? 개인의 권리를 존중하고 이럴 때는 뭐 싱글맘을 좋아하고 또 이럴 때는 또 다른 걸 좋아하고 여러 가지 가치가 머릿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 죽고 나 죽자, 너 죽고 나만 살자 이런 문화가 이제 더 이상 그런 정치는 이제 발을 붙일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한 시대가 가고 있다라는 것이 정확하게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갈 것들은 빨리빨리 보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해야 된다는 게 그런 뜻입니다.
그 최근에 이제 부동산 등 자산 가격 양극화가 좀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현 정부가 지금 많은 부동산 정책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나친 대출 규제로 인해서 그 실수요자들은 이제 대출 더 받기 어려워지고 그에 비해서 이제 유동성이 많은 고자산층, 고소득층들은 그 자산에 대한 접근성이 더 쉬워지면서 이거에 대한 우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그 의원님께서는 이런 자산 양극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고?
자산 양극화는 소득 양극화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집을 마련하기 위한 레이스에 아직 뛰어들지를 않으셨지만 그래도 느끼시죠? 마음속에 우리가 집을, 난 집 없이 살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이 되면 이런 문제가 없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 사십 대 중반이 되면 등기부 등본을 갖고 싶다라는 꿈을 갖고 있어요.
저도 사실 그런 꿈을 갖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을 모아서 월세에서 시작해서 전세로 가서 집을 장만했습니다. 그 처음에 그 등기부 등본을 받았을 때 그 감격을 제가 잊을, 수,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그 감격을 이때까지 대부분을 거의 안 쓰고 거의 저축을 한다고 치면 평균적인 입장에서 한 이십 년? 그러니까 이제 뭐 빌리고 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한 거죠. 근데 지금 이 정부 들어서서 그게 한 삼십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박탈감이 굉장히 커지는 거고, 그 다음에 박탈감 플러스 뭐가 있냐면, 어, 가격을 계속 이, 억눌러야 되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의 대출을 같이 규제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집이 없는 사람들은 집을 살 수 있는 방식이 대출밖에는 없습니다. 아니, 저 정부에 있는, 저, 제가 이렇게 누구 사람 이름은 얘기 안 하겠지만 빚내서 집 사는지 말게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집은 빚내지 않고는 원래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대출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무주택자한테는. 그런데, 어, 지금 잠깐 말씀하셨지만 실수요자들이라는 게 아마 지금 무주택자 말씀하신 거일 거예요. 근데 대출을 이렇게 막아놓으면 누가 집을 사냐? 아버지 엄마가 현금이 많으신 분이 사는 거죠. 근데 그것, 거기다 또 뭐가 있냐면 그 와중에 집값이 빨리 올라버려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출을 못 받아서 집을 못 산 무주택자하고 어머니 아버지 현금 부자인 집의 자녀가 그 돈으로 집을 산 사람하고의 차이가 엄청 벌어져 버린 거예요. 그 지금 이거는 제가 볼 때 지금 최근 한 사 년 동안 벌어진 부동산 시장의 이 충격은 앞으로 이거를 사실은 그 치료하는 거, 시장도 치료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생긴 격차, 실제로 생긴 격차를 보완하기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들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자산 격차는 한번 벌어지면 다시 줄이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소득 격차야 사실 일자리 바뀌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경제가 좀 좋아지고 이러면 소득 격차는 사실은 좀 치유가 가능한데 자산 격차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는 경우가 그렇게 자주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올라가면. 그러면 왜 이렇게 가격을 많이 올렸느냐? 가격을 왜 이렇게 급속도로 올려, 올려버리는 실패를 했느냐의 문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뭐냐면 이 정부가 시작될 때 국토부 장관을 하신 그 김현미 장관께서 장관 일성이 뭐였냐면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 가격이 오르는 거는 완전히 투기꾼 때문이다. 다주택자 때문이다. 공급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래서 공급 대책을 안 세웠어요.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에 투기꾼이 뭐 얼마나 많다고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견인하겠습니까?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거 국민들이 공급에 대해서 지금 뭔가 비관적인 예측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러니 공급 대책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국민들한테 아, 안정적으로 공급이 될 거라는 것을 알려줘야 된다가 경제 원론을 공부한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속적인 가격의 변화라는 것은 수요 공급의 괴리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정부는 도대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건 투기꾼 때문이다. 세금만 때리면 된다. 세금만 때려서 다주택자가 집을 토해내게만 하면 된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공급 대책은 안 하고 세금만 저렇게 때리는 걸 보니까 앞으로 집은 더 오르겠다. 그래서 그 정권 초기에 대통령께서 뭐라 그랬냐면 정, 정부를 믿고 집을 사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집을 안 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정부를 안 믿고 산 사람도 되게 많아요. 이 사람들의 지금 차이가 사 년 지나고 나니까 어마어마해졌어요. 그 굉장히 슬픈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이런 일이 언제 있었냐면 십칠 년, 팔 년 전에 참여정부 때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참여정부 때 여러분들은 그때 너무 어려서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참여정부 때 부동산이 또 비슷한 국면에서 시작을 했어요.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랐거든요. 근데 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그 국면에서 참여정부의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뭐라 그랬냐면 이거 투기꾼 때문이다. 세금만 만들면 된다. 그래서 종부세가 만들어진 거예요. 세금을 때려서 집을 토해내게 하면 된다. 근데 결과는 역사적인 부동산 가격의 실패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 가격 엄청 오르고 지방에는 과잉 공급되고 그래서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나타났죠. 이거는 굉장히 소중한 역사적인 경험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십여 년이 지난 이번 정부에서 그때하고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그 대응책을 똑같이 따라해서 똑같은 실패를 가져온 거예요. 자, 이쯤 되면 뭐를 얘기해야 되느냐? 국민들로서 사람들이 좋은 얘기를 할 때는 근거가 뭐냐를 물어야 됩니다. 저는 사실은 우리가 아직 그런 훈련이 안 돼 있다고 생각해요. 김현미 장관이 초반에 공급에 아무 문제 없고 투기꾼 때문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그것 정말 그 진지하게 문제를 파고들고 당신 그렇게 얘기하는 근거가 뭐냐? 이게 국민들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데 지금 그 근거 없이 얘기하냐라고 파고드는 언론이 없었어요. 언론이 그러한 역할을 못하니 국민들도 사실은 그런가 보네. 장관 아무나 하겠어? 정, 전문가니까 맞는 얘기 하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삼 년 지난 다음에 보셨잖아요. 전문가 아니었던 거죠. 그죠? 굉장히 이상한 얘기만 하시다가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 부동산이라는 것은 참여정부 때나 이 문재인 정부 때나 굉장히 참담한 실패입니다. 그거는 뭐 사실 정책하는 사람을 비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바는 그게 반복된 실수였다는 겁니다. 반복된 실수였음에도 또 이렇게 나타난 것은 그분들의 잘못도 크지만 그것을 견제하고 근거를 요구하는 우리 사회의 어떤 시스템 자체가 매우 취약하다는 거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눈을 부릅떠야 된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아, 물론, 물론 정치하는 사람이 제일 잘못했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좀 현재 대학생들에게 좀 해줄 수 있는 구체적인 이런 메시지나 아니면은 청년들에게 이런 활동이나 좀 이런 계획, 버킷리스트 같은 것 꼭 해봐라. 그리고 끝으로 아무래도 이십 대가 다른 세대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정치에 관심이 조금 적고 정치 참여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들, 이십 대 청년들이 또 정치 참여를 할 수 있는 이런 또 방안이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가 궁금합니다.
그, 저는 그러니까 한 가지 간단하게 일단 젊은 분들한테 어드바이스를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저는 사실은 제가 잘 못한 건데 저는 젊은 분들이 저보다 훨씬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이, 이, 우리, 우리 세대가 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가 돌아봤을 때, 이십 대를 돌아봤을 때 지금 와서 후회되는 건 뭐냐면 남들 가는 것만 따라갔어요. 그게 너무 후회돼요. 지금 보면. 그냥 남들이 졸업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런 거 따라가서 아, 공부하나 보다, 뭐 하나 보다, 하나 보다, 하나 보다 해서 어느 순간 됐는데 그래서 나이 마흔이 될 때까지 되게 불행했었습니다. 나이 마흔이 되면서 제가 뭘 깨달았냐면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내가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마흔에 깨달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덜 불행해졌어요. 근데 그 젊은 분들한테 제가 어드바이스를 한 가지를 한다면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좀 열심히 찾았으면 좋겠어요. 남 따라하지 말고. <laughs> 뭐 여러분들은 이미 저보다는 훨씬 이 세대는 저거 하겠지만 그 우리 그 저 정치 참여 제가 얘기할 때 정치 참여하는 길은 제일 적극적인 거, 대구 여기에 아무 당협이나 가세요. 자기가 민주당을 지지하면 민주당 당협 가고, 저 국민의힘 지지하면 국민의힘 당협 가서 거기 청년위원회에서 그 같이 한번 활동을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 정도로 내가 시간을 들이기는 좀 뭐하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게 사회 공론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공론장이라는 게 뭐냐면 저 각종 에스엔에스, 각종 에스엔에스가 정치인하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굉장히 많습니다. 또는 각 정당의 홈페이지 같은데 그런 거를 주기적으로 보면서 자기 의견을 넣고 게시판에도 넣고 또 지금 저 같은 사람도 제, 저 에스엔에스에서 소통할 수 있고 그게 이제 약간 소극적인 방식이죠. 근데 제가 볼 땐 이 두 가지 방식이 다 자기가 가진 관심에 따라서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본인의 목소리를 넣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식이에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정외과나 사회과학 전공하시는 학생들은 그거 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